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안녕하세요. 하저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손주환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인데요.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네, 이번 추석은 좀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른 추석보다는 조금 조용한, 어, 혹은 좀 뭔가 한자리가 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쉼의 시간 동안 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축복이 가득했기를 어, 기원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어, 예레미야서 일 장 말씀을 가지고 어, 우리가 좀 고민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예레미야라는 예언자는 굉장히 어, 좀 삶이 기구했어요. 어, 별명도 눈물의 예언자입니다. 어, 예언자로서 개인적으로 겪는 힘든 일이 많기도 했고, 또 그 당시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유다라고 하는 나라의 상황이 어, 너무나 안 좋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안 좋은 상황에 대해서 너무나 애통해 했기 때문에 어, 그 애통한 마음을 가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눈물의 예언자라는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가 왜 그렇게 눈물의 예언자였냐면, 그 당시 예레미야가 활동하던 시대에 어, 남유다 상황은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어, 우상을 숭배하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자기들이 마음대로 정해놓은 방식, 어, 자기들의 방법으로만 하나님을 섬겼던 어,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삶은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삶과 전혀 어, 일치하지 않으면서 어, 자기들 나름의 그냥 겉으로만 보여지는 종교의식을 가지고 자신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 생각했고, 그러면서 동시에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겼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종교적으로도 타락했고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부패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기에 이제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어, 하나님이 주신 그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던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늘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애통해하며 슬퍼하며 눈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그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하기도 했고 어, 고통을 당하기도 했던 그런 예언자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예레미야를 부르시는 내용이에요. 이걸 이제 예레미야 소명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어, 예언자로 부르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어떻게 그 본문이 시작하냐면 예레미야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오 절부터 볼게요. 오 절 보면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짓기도 전에 너를 선택하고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너를 거룩하게 구별해서 뭇 민족에게 보낼 예언자로 세웠다라고 시작하면서 네, 쭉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뢰었다. 아닙니다. 주 하나님. 저는 말을 할 줄 모릅니다. 저는 아직 너무나 어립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직 너무, 너무나 어리다고 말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그에게로 가고 내가 너에게 무슨 명을 내리든지 너는 그대로 말하여라. 너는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늘 너와 함께 있으면서 보호해 주겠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런 다음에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고 내게 말씀하셨다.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맡긴다. 똑똑히 보아라. 오늘 내가 뭇 민족과 나라들, 나라들 위에 너를 세우고 내가 그것들을 뽑, 뽑으며 허물며 멸망시키며 파괴하며 세우며 심게 하겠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내용을 보면 먼저 하나님이 어, 예레미야를 부르시고 네, 그리고 예레미야가 그거에 대해서 거절합니다. 저 못해요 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설득을 하시고 하나님이 어, 동행을 약속하시는, 이렇게 네 가지 패턴으로 어, 기록이 되죠. 어, 하나님의 부르심, 예레미야의 거절, 하나님의 설득, 하나님의 동행 약속, 이렇게 네 가지로 어, 구성이 되는데요. 이게 일반적으로 어, 성경에 나오는 소명 패턴이라고 해서 첫 번째 소명 패턴에 해당합니다. 예레미야도 그랬고요, 모세도 그랬고, 기드온도 그랬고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어, 저는 못해요, 이런저런 이유를 대죠. 저는 뭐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 그래도 하나님이 설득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라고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런 내용이 어, 첫 번째 소명 패턴이고요. 참고 삼아 또 다른 소명 패턴, 두 번째 소명 패턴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제 부르신다, 부르시면 거기에 대해서 못해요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게 아니고, 자발적으로 내가 먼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그 유명한 이사야의 소명 패턴이 있죠. 이사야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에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어, 우리가 부르는 찬양에도 있는 그 가사의 내용인데요. 어, 먼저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제가 여기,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음, 자발적으로 어, 부르신다는, 아, 여기가 부르심의 자리이구나 라고 할 때 자발적으로 반응하는 방식이 있고, 어, 나는 좀 수동적이지만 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인해, 하나님의 설득으로 인해, 하나님의 동행 약속으로 인해 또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방식이 있죠. 그런데 뭐 어떤 방식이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어, 우리가 응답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너무 어, 중요하고, 그리고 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라는 우리의 마음의 감동이 있었다면 어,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그것에 응답하는 것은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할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두려웠던 것 같아요. 당연히 두려웠죠. 그때 예레미야가 한 뭐 스무 살 정도, 스무 살 조금 넘었거나 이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어, 여러 나라의 예언자로 부른다, 부르신다는 그 내용이 굉장히 부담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그런 마음이 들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어, 거부를 했습니다. 이 거부는 단순히 뭐 신앙이 없는 모습이라기보다는 어, 예레미야는 예레미야대로 어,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난 아직 그럴 실력이 없는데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신 건 어떤 실력이 아니었어요. 어, 우리가 생각할 때 내가 모든 실력이 다 갖춰지고 내가 뭐 이런저런 능력이 다 될 때 하나님이 부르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물론 뭐 그런 부분도 있죠. 어떤 실력을 가진 사람이 특정 분야에 부르심을 받아서 사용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방식에 따라서 우리를 부르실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건, 뭐 그럼 하나님이 부르실 때까지 우리는 그냥 내 마음대로 뭐 나에 대해서 아무런 발전도 없이 막 살다 보면 하나님이 뭐 언젠가 부르시겠지 뭐 이렇게 받아들이는 건 굉장한 오해일 수 있죠. 그런데 또 한 가지 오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이러이러한 실력을 다 쌓아서 어, 내가 실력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때 갈게요 라고 하는 것도 어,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바른 태도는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을 열심히 살아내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 살아내기로 열심히 살아내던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을 때 우리가 그때 반응하고 응답하는 게 진정한 신앙인의 태도이겠죠. 그때 우리의 실력이나 우리의 뭐 힘, 내가 잘 할 수 있을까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떤 능력이 있어서 어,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다기보다는 하나님께 선택을 받고 하나님이 거기에 합당한 힘을 주시는 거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에게 나의 말씀을 맡기겠다라고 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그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줍니다. 그래서 어, 이 오스트리아의 어떤 작가인데요. 그릴파르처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신은 짐을 대신 지지 않는다. 다만 그의 어깨를 강하게 할 뿐이다. 네. 하나님은 뭐 대신 뭘 해주시거나 이런 방식이라기보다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맡기시고 우리가 그거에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시는 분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크고 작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을 때 그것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감당할 수 있는 강한 어깨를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추석 명절을 맞아서 또 이렇게 온라인이지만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 응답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하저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